해봐야지 알 수 있고 해봐야지 느낄 수 있습니다. 도전하십시오.
장이 안 좋으면 배가 아프거나 가스가 차고 설사를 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장 컨디션에 따라 다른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먼저 피부 질환입니다. 습진, 건선, 비듬, 여드름 같은 염증성 피부 질환은 장 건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어주는 게 좋아요. 또 고기보다는 생선을 즐기고 가공식품을 멀리해야 해요. 단 음식이 이상하게 끌리나요? 그렇다면 장내 균형이 무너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건 그냥 내가 스스로 양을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살이 계속해서 찌는 것도 장내 박테리아의 트러블일 수 있어요. 특히 과체중인 사람은 장내 생태계가 다양하지 못합니다. 이럴 경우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우울하고 불안한 것도 장 건강과 연관이 있어요. 이럴 때일수록 오메가3 풍부한 생선과 신선한 과일 그리고 채소와 해조류 또 견과류를 골고루 먹어줘야 해요.